화이자의 백신 소식에 투자의 풍향이 바뀌었습니다. 언택트와 뉴노멀의 세계로 질주하던 배는 화이자 백신이라는 역풍을 맞고 급하게 방향을 선회하게 되었습니다. 연이어 일라이릴리의 치료제 긴급 승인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백신 이야기야 예전에도 나왔고 이 화이자의 백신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미국 정권 교체와 맞물리면서 주식시장의 판도를 바꾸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필이면 왜 코로나 방역 실패로 트럼프가 끌어내려지고 그 이후에 백신을 푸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저도 의문이 생깁니다. 어쨌든 영국은 빠르면 다음 달 초에 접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런 급변기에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아차 하는 순간에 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의 가장 큰 변화는 기술주의 하락, 그리고 이와는 반대로 가치주와 소형주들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했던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같은 대형 아이티 기업들 거품이었을까요? Never, never, 네이버. 절대 아닙니다. 결국에 우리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업들이 기술주입니다. 사람들이 가치주를 사는 것은 그동안 너무 눌려 있었기 때문에 큰 반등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가치주는 우리가 현재를 살 수 있게 도와주고 기술주들은 우리의 미래를 바꿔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수지의 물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가치주를 담기 위해선 기술주에 담았던 물을 빼야 합니다. 그 정도가 옮겨지겠죠. 그래서 저 역시 한동안 기술주의 조정이 일어나고 가치주의 반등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 기다리는 경기 부양책이 한 번 더 발표가 되면 저수지 전체의 수위가 높아질 것입니다. 미국 대선 이후가 대세 상승장이죠. 주식 거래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미 오른 가치주보다는 조정받은 기술주를 매수하는 것이 나중에는 잘한 선택이었구나 할 것입니다. 물론 급변하는 이 시기에 어떤 포지션을 취하느냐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이겠죠. 이상 경제를 말하다 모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본 정보가 조금이나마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